사순절 둘째 날 아침 주님의 평안으로 문안 드립니다. 오늘은 다시 길 위에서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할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고 최유준 선생님의 나그네 길이라는 노래를 잘 알고 계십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 노랫말처럼 인간은 도상의 존재, 길 위의 존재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더욱 그러합니다. 아브라함 이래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인물 모두가 믿음의 여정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믿음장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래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또 하나의 정체성은 본향을 향하는 순례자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의 본향은 오직 예수의 길을 통해서 갈 수 있다고 우리 주님 예수님이 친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기록된 우리 모두가 암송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런데 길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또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예수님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고 죽어야 다시 사는 놀라운 역설이 이루어지는 생명의 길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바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기록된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처럼 하늘 본향을 향해 가는 단 하나의 길, 예수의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길이기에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래서 힘이 듭니다. 그래서 찾는 이가 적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하지만 사랑하는 선린 가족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예수의 길을 걷는 자마다, 하늘 본향을 향해 가는 믿음의 길을 걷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었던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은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라는 부제가 붙어있는 시입니다. 멀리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가는 오랜 순례의 길 가운데 순례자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순례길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길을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고 노래했습니다. 오늘 그들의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선린 가족 여러분, 사순절 이때에 우리는 어느 길 위에 서 있습니까? 다시 예수의 길 위에 섭시다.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지키시며 마침내 우리를 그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늘 본향에 이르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길을 걷는 선린 가족이 있기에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 이제는 우리를 불러 예수의 길을 걷게 하소서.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이제 자유롭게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